이번에 소개해드릴 반전 가왕은 백팔십육 센티미터 큰 키에 다부진 체격, 탄탄한 근육질 몸매에 특히
제가 태어나서 들어본 남자 그 전화 목소리 중에 최고였던 것 같아요.
어, 아니, 저 목소리에서 나오는 그 음색을 한 번만 들어보고 싶어요.
여심 살살 녹이는 중저음 보이스를 소유한 훈남 배우인데요. 자, 먼저 그의 노래부터 들어보시죠.
그대를 난 너무 사랑하기에 내가 떠나는 거죠. 그토록 그댈 아프게 했던 날.
허스키한 음색에 고음 처리까지 완벽한 팔 위의 주인공은 바로
살아갈 수 있죠.
명단 공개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진혁입니다.
건강하게 음, 잘 다녀오겠습니다.
지난 삼월 현역으로 군에 입대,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는 사나이 배우 최진혁입니다. 데뷔해서 지금까지 배우로서의 모습만 기억하시는 분에겐 생소하실 테지만 사실 최진혁은 곳곳에서 종종 자신의 노래 실력을 선보여 왔는데요.
나를 돌아보지 마, 뒤도 돌아보지 마, 울고 있는 나.
이천십삼 년 출연했던 인기 드라마 상속자들 OST 돌아보지 마도
축가를 맡게 된 신랑 친구 오창민이라고 합니다.
가르쳐 주세요. 배우고 싶어요.
지난해 많은 사랑을 받은 tvN 드라마 응급남녀의 OST 꽃향기 역시 최진혁이 직접 불렀다는 놀라운 사실.
노래 너무 잘하죠.
알아.
그 중에서도 최진혁이 불러 가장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던 노래가 있었으니
내 눈물은 슬픈 추억아 보고 싶은 그런 사랑아.
바로 이천십삼 년 드라마 구가에서 오에스티로 사랑받은 잘 있나요였는데요. 음원 공개 당시 주요 음악 관련 사이트 일 위를 휩쓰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OST 제의가 처음에 들어왔는데 부담스러웠어요. 많이 슬퍼야 되고 좀 그래야 되는데 괜히 깨진 않을까 그런 걱정도 많이 했었고 다행히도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음. 진짜 다행이었어요.
그렇다면 최진혁은 대체 언제부터 이렇게 노래를 잘 불렀던 것일까요?
원래 연기자가 꿈이었어요?
어, 진짜 솔직하게 얘기하면 음악을 배우고 싶어서 서울에 왔었는데
고교 삼 학년 학교 축제에서 난생 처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불렀다는 최진혁은 당시 무대에서 뜨거운 전율을 느꼈고
꿈이라고?
그때부터 가수의 꿈을 품고 밤낮으로 노래 연습에 매달렸다고 하는데요. 사실 전 목소리가 컴플렉스였어요. 울림통이 커서 웅얼웅얼 들린다는 지적을 받았거든요. 매일 혼자 녹음실에 틀어박혀 노래만 불렀어요. 저는 정말 득음을 위해 피를 토한 케이스죠. 그렇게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노력한 결과 마침내 고음 발성과 발음 교정에 성공! 자신만의 음색을 찾게 됐다고 합니다.
너 나한테 감동했구나.
각고의 노력으로 컴플렉스를 장점으로 승화, 배우도 되고 또 OST까지 부른 동굴 성대의 소유자 최진혁이 명단 공개 팔 위에 올랐습니다.